이제 공부하시다가 이제 문제를 풀었는데 <laughs> 틀릴 때 여러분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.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? 이런 질문이 떠오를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꼭 이야기하고 싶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어떻게 보면 그런 질문이 나온 것은 꼭 이건 해야 돼, 나는 이건 꼭 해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 목표가 많이 흐려졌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이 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목표들이 흐릿해지고 그 목표들이 잘 보이지 않는 순간 우리의 마음속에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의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 질문이 떠오를 때마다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싶은 두 번째 이야기가 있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졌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이 나오는 겁니다. 우리 자신을 의심하고 내가 할 수 없어 라고 내 자신감이 떨어지는 순간 우리는 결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결코 얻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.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. 아, 나 괜찮아. 난 날 믿어. 난 할 수 있어. 라고 좀 얘기해 주신다면 이 질문에 대한 좋은 해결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혹시 내가 비교하고 있진 않은가? 만약 그 비교 때문에 그 질문이 나온 거라면 여러분 그 질문을 갈기갈기 찢어서 <laughs> 던져버리십시오. 여러분들에게 결코 도움이 되는 그러한 질문이 아닙니다. 비교가 우리 자신을 정말 많이 갉아먹습니다. 너무나 많이 들어본 얘기시겠지만 특히 공부를 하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비교는 금물입니다. 쟤는 6개월 공부했는데 벌써? 쟤는 뭐 3개월 공부했다는데 벌써? 여러분 그런 생각 갖지 마세요. 자신과 남을 비교하게 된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자신의 객관화가 안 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꾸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. 난 잘하고 있는 걸까? 라는 질문이 비교 때문에, 남과의 비교 때문에 나왔다면 꾸기꾸기 찢어서 쓰레기통에 확 그 질문을 던져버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이 고민은 어떻게 보면 건강한 고민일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항상 동전의 양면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걸 어떻게 보면 그 표현해주는 하나의 증거가 될 수도 있어요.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다면 한 번쯤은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걸까? 라고 돌아보는 시간도 필요합니다. 하지만 이 질문이 이렇게 긍정적이 되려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제가 말씀드린 사항에 걸리지 않아야 네 번째 이 사항이 긍정적이고 굉장히 좋은 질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2000년도 초반에 봤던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. 그 영화가 바로 마라톤이었습니다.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장면이 있었습니다. 이 장애를 갖고 있는 친구가 달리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달리기를 굉장히 많이 시킵니다. 이 친구도 열심히 달리죠. 그리고 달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얘가 진짜 달리기를 좋아해서 달리는 거냐, 아니면 그냥 엄마가 시켜서 달리는 거냐, 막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
근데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봤던 건 뭐냐면 이 친구가 초코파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이 친구가 막 열심히 달리기 대회에서 달리다가 자기 손에 초코파이가 있었는데 초코파이가 달리는데 귀찮으니까 이 초코파이를 던져버리더라고요. 그러면서 다시 달리는 모습들을 봤습니다. 괜찮은 걸까? 라는 그런 질문이 여러분들 속에 새어나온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가장 소중한 초코파이나 좋아하는 것들을 조금 많이 덜 내려놓지 않았나, 그 생각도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3년 잘 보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